안녕하세요. 시력이 좋으면 세상이 좀 더 밝게 보일까? 안녕하세요. 뭐든 말씀만 하세요. 네, 당신과 하는 얘기는 언제라도 좋습니다. 반지가 필요하신 건가요? 반지에 대해서라면 언제든지 다시 물어보셔도 됩니다. 당신과 꽤 친하단 생각이 들 때도 있습니다. 저에 대해 뭔가 궁금하셨나 보군요. 하지만 모두 알려드릴 순 없어요. 제가 말주변이 좋은 편은 아니지만 좋습니다. 찬물이 끓고 있네요. 전 이만 가봐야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뭐든 말씀만 하세요. 오늘은 기분이 좋아 보이시네요. 어떤 얘기를 하면 좋을까요? 어떠십니까? 로열 블렌드로 밀크티를 만들어 봤습니다. 이런 오후에 딱 어울리는 차라고 생각합니다. 그럼 햇살과 여유를 즐기세요. 아! 저 같은 사람과 하실 말씀이라도 있으세요? 특별한 일은 없으셨던 거죠? 큰일이다. 구두에 얼룩이 생겼어. 누가 눈치채기 전에 닦아야겠군. 제가 뭔가 도와드릴 일이라도? 저 같은 사람과 하실 말씀이라도 있으세요? <clears throat> 제 것만이 아니라 당신의 것을 잘 다렸어야 하는데 어서 가서 다림질 도구들을 꺼내서 다시 시작해야겠네요. 그리고 칭찬 감사합니다. 하실 말씀이라도 있으세요? 먹이만 준 줄 아세요? 목욕도 시켜주고 같이 놀아주고 털 손질을 해주니까 기분이 좋아졌는지 늘어지게 낮잠도 자더군요. 아, 걱정 마세요. 정원은 확실하게 정리해뒀으니까요.